안녕하세요. 저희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좀 시원하게 옷을 입었어요. 날이 상당히 더워졌네요. 제가 시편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이, 시편은 다 좋아하지만 좋아하는 구절 하나를 읽어드릴게요. 시편 18편인데요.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내가 주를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저한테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날아오르고 싶은 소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날아오르고 싶은, 사방이 다 막혔다라고 생각한 그런 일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오래오래 동안 제가 어릴 때 부모님과 같이 살았을 때는 그 말할 수 없는 불안감, 두 분이 맨날 다투고 돈 없고 수없이 이사를 다니고 항상 새로운 학교에서 모르는 아이들과 그 초라한 도시락을 꺼내놓고 먹어야 되는, 같이 도시락을 먹어줄 친구가 없어서 <laughs> 김치국물 샌 그 도시락 있잖아요. 요즘에는 급식 먹으니까 다 똑같이 밥을 먹지만 저희 때는 학교 도시락이었잖아요. 도시락 보면은 그 빈부의 차가 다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 게다가 저는 계속 전학을 다녔기 때문에 늘 낯선 아이였고, 그래서 그런 데서 오는 참 막막함 되게 많았고, 살기 위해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laughs> 애들한테 왕따도 제가 많이 당했었거든요. 말씨가 다르다고. 부산에서 서울로 왔을 때는 부산말 쓴다고 애들이 저를 신기해하면서 꺼려했고, 서울에서 다시 부산으로 내려갔을 때는 너 서울말 쓴다라고 싫어했었어요. <laughs> 그런 일들도 제가 대학을 갔을 때도 그 이후에 결혼을 해가지고도 언제나 그냥 결핍이 있고 그냥 답답하고 외롭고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거를 이렇게 뭔가 뛰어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 그럴 때 이 시편에서, 시편 18편에는 여기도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그리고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하나님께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완전히 승리를 한 다음에 그 선포한 그런 노래인데 상당히 길어요. 시편 18편은. 근데 그 중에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많은 사람들이요, 숨어버려요.
보통 왜 이게 믿음이냐? 보통 사람들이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거기에 안주하든지 외면하든지 숨어버리거든요. 제가 저희 남편 목사님이랑 교회 목회하면서 그 가난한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안타까운 면들 이렇게 보면 자기의 가난을 그냥 직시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더 있는 돈 다 써버리고 그 생활 습관 이렇게 좀 검소하면서 미래를 위하여 시간과 돈을, 물질을 절약하면서 뭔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적을 바라고 기도하는 이런 뭔가 타이트한 생활이 없어요. 그냥 느슨해요. 그냥 기도할 시간은 없는 거고, 돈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그 돈은 다 써버리는 거고, 이때까지도 빚이 많았는데 그래서 빚은 하나도 못 갚고 더 마이너스 인생 독촉장 이런 거 받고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 같은 그런 현실에서 직진한다는 거예요. 달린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두렵죠. 이렇게 현실을 직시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두려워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이런 직시의 달인들이에요. 뭐든지 한번 해보시더라고요. 안 될 건 줄 알면서도 있는 힘껏 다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그 자기의 지략과 뭐 이렇게 생각을 다 합쳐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봐서 또 의외로 거기서 실패도 하지만 성공을 하나씩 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하는 것마다 다 성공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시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씩 성공하면 나머지 실패했던 게 그냥 이렇게 만회가 되는 그런 인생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저런 식으로 해서 성공하는구나. 그런데 신앙생활에도요, 그게 그대로 적용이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숨겨놓은 그 법칙이더라고요. 도전하는 거. 근데 도전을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방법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면 돌파해요. 어떤 수를 쓰지 않아요. 얄팍한 눈속임 그런 거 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한테 전가시키고 나만 쏙 피해가는 이런 방법 쓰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항상 정정당당하게, 오히려 자기가 더 손해를 보면서, 그렇지만 뱀같이 지혜로운 거죠. 뱀이 좋은 의미로 쓰일 때가 있는데 뱀같이 지혜롭다라는 거예요. 뱀같이 지혜롭고 그러면서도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두 가지, 우리가 항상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되고, 그 지혜 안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렇지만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손해를 보는 쪽을, 내가 손해를 보는 쪽을 택하면서 내 몸으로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죠.
사람들이 참 숨어서 안타깝더라. 제가 그런 얘기를 하고요. 모든 사람에게는 여러분 자기만의 어떤 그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한계 속에서 자기가 스스로 경계를 딱 정해요. 그래서 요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 해가지고 자기가 딱 경계를 정해서 그 안에서만 놀아요. 하나님은 그렇지만 새로운 도전을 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미국 개척자 정신, 프로테스탄트 그런 정신이 성경적인 정신인 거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창세기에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크게 우리 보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정복하라 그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여기도 다윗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주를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한계를 정해놓고 넘지 않는다라는 거, 제가 예를 들어서 말하면요. 사람들이 돈을 빌리잖아요. 자기가 힘들면 은행에서 돈줄도 막혔으면 그런 사람들은 보통 막혀 있죠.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돈을 빌리는데요. 빌릴 때는 빌려요. 그래놓고 그런 사람들 보통 다 실패하는 사람들이라 그 돈, 빌린 돈을 그냥 금방 까먹거든요. 그러면 돈이 없잖아요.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그 돈을 갚으려고 해요. 갚을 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지 성공해서 일어나서 내 삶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핑계 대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보통 실패하는 사람은요, 그냥 주저앉아요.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돈을 빌려줬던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요. 줄 게 없다고. <laughs> 줄 게 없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게 자기가 생각한 그 한계 안에 그냥 눌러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악이에요. 악. 내가 줄 게 없다라고 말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 그게 악이거든요. 그리고 뭐든지 노력해서 못 준다고 하더라도 남의 돈을 받아가지고 갚지 못하는 그것이 악이에요. 절대 핑계를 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말씀하셨어요. 홀이라도 남김없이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내가 빚을 못 갚고 죽어서 내 자식한테 그게 내려가잖아요. 여러분, 요즘에 파산 신청 이런 거 해가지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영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다고 봐요. 물론 파산 신청을 할 수도 있어요. 다시 이제 돈은 벌어야 되니까. 그렇지만 하늘나라의 이 영적인 그 영역 안에서 내가 갚아야 되는 빚은요, 절대 청산되지 않아요. 그거는 내가 갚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지만요, 내가 다른 사람의 눈물 묻은 그 돈을 빌려가지고 갚지 못하는 것은 내 인생을 꼬이고 막히게 만들어요. 그걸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것은 스스로 망하는 길에 주저앉아 있는 결과가 돼요.
참 놀랍더라고요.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적진 중에 달리는 그 빚을 자기가 인정하고 직시하는 그것이 적진 중에 달리는 거거든요. 내 힘으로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면서 그것을 자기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해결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매달리는 게 되는 거죠. 제가 나이 40에 사법시험장에 있었거든요. 제가 한 37인가 38부터 이제 풀타임 약사를 쓰고 이제 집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게 저한테는 또 일생일대의 도전이었는데요. 뭐 제가 그렇게까지 했겠어요. 교회 개척했으니까 남편이랑 열심히 교회 사역 감당하고 또 약국 이거 하면 좋을 텐데 뭔 사모가 무슨 법공부야. 법공부는 그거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거지. 제가 그런 이야기도 어떤 권사님을 통해서 들었는데 그분 저를 모르시고 하나님을 모르시니까 하시는 말씀이고요. 제 일생일대 그것은 거쳐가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도전을 했었는데 제가 다 벌어서 한 거잖아요. 제가 벌어서 이 생활비 다 대고 하여튼 그랬어요. 정말 참 처절한 상황이었었는데 <laughs> 그때 제가 이제 사법시험을 내일 사법시험을 본다 그렇게 하면 그게 1차 시험 전이었는지 2차 시험을 보기 전날이었는지는 제가 잘 지금 혼돈이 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제가 꾸었던 꿈이 악몽을 꾸었는데요. 돌아가신 제 아버지가 나타났어요. 근데 돌아가신 제 아버지는 저를 살아생전에 무척 아끼고 사랑해 주셨거든요. 저는 아버지한테 효녀였어요. <laughs> 공부를 잘해가지고 아버지의 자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저보다 뭐 잘하는 사람 많았겠지만 이제 우리 집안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버지가 봤을 때 제가 공부를 잘하는 딸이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저를 굉장히 자랑스러워 하셨고 말씀은 많이 안 하셔도 항상 그 눈에서 저를 믿고 신뢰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아버지랑 저랑 관계는 좋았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사법시험에 도전하기 그 하루 전날 밤 꿈속에 나타났던 우리 아버지는 분명히 우리 아버지였는데 아버지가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제가 20살에 돌아가셨잖아요. 그 이후로 꿈에 나타난 것은 그것이 처음이었거든요. 그 이후로도 제가 한 번인가 거의 같은 느낌으로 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이 꿈속의 아버지는요, 얼마나 저에게 욕을 하셨는지 몰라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입에 담지도 못하는 그런 욕을 하시고, 욕만 하는 게 아니에요. 막 그 주먹으로 우격다짐으로 막 저를 향해서 일격을 가하시는데 제가 다행히 맞지는 않았거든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주먹이 닿는 곳에 와 있지는 않았는데 그 꿈속의 그 긴장감, 그 두려움, 와, 그 폭력으로 이글이글 타오르는 그 느낌은 지금도 저한테 있어요.
그 아버지가 그렇게 저를 죽일 듯이 욕을 하고 막 꿈속에 그랬거든요. 제가 그 꿈을 깨고 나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 꿈에 대해서 섬뜩하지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제가 제 팔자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 전통적으로 말하는 제 팔자 있잖아요. 마귀가 그어놓은 저희 한계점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상속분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땅에 충만하라, 뭐 땅을 정복하라, 그런 원복 우리 다 잃어버렸거든요. 거기서 나는 더 비참해져 가지고 가난한 부모와 함께 그렇게 도시 떠돌이로 살았잖아요. 그런 제 운명에서 제가 사법시험에 도전을 한다라는 것은 이 영적인 세계에 저를 지배하던 이 마귀 권세가 보았을 때는 용납할 수 없는 저항이었던 거죠. 반항이었던 거죠. 그래서 저희 아버지의 인생을 도적질하고 저희 아버지를 망하게 했던 그 마귀가 아버지의 얼굴로 저에게 나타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저를 욕을 한 거죠. 그래갖고 제가 그 시험에 떨어졌어요. <laughs> 1차 시험엔 합격했지만 결국에 2차 시험에 떨어졌으니까 제가 실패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시험은 봤어야 되는 거고요. 그런 도전이 합쳐서 지금의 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이 스스로 자기의 한계를 정해놓지 마세요. 여러분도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똑같은 일상인 것 같아도요. 그 일상 안에서 늘 새로운 꿈을 꾸세요. 저도 약국이라는 그 일상, 저한테 미치도록 괴로운, 정말 권태로운 그 일상이었거든요. 근데 제 여동생, 지금 약국에서 저랑 같이 일하는 제 가장 최측근인 제 여동생이 저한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언니는 참 신기하다고. 그렇게 약국이 벗어나고 싶고 떠나고 싶다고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약국 안에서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었냐. 그렇게 열심히 약 연구를 할 수 있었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신기해요. 여러분, 그게 승리하는 비결인 것 같아요. 내가 벗어나고 싶지만 일단 내가 지금 그곳에 있잖아요. 일단 내가 아이의 엄마고, 일단 저 남자의 남편이, 저 남편의 아내고, 저 아내의 남편이고 이러면 그 있는 자리에서, 내 있는 직장 그곳에서 정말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새로운 일, 새로운 도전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꿈을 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쉽게 만드는, 하나님과 손을 잡는 그 방법인 거거든요. 그게 적진을 향해 달리는 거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데서 꿈을 꾸는 믿음의 사람의 표본인 거예요. 제가 얼마나 그 약국이, 하나님 저는 왜 20년을 해도 이렇게 조그만 약국이고 이 월말 되면 항상 이렇게 쪼들리고 우리 교회 화장실을 좀 싹 뜯어 고쳤으면 좋겠는데 그거 하나 낼 돈이 내가 없을까요? 제가 이렇게 풀로 일을 하는데, 그러면 차라리 약국을 접고 내가 풀타임으로 교회에서 사역을 하든지요. 그것도 아니고 교회 성도도 불지 않고 약국도 이렇게 이 조그마한 데서 내가 이 틀에 박힌 이 생활을 아침 저녁으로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집 약국 교회 집 약국 교회 이렇게 살아야 되겠냐고요. <laughs> 그렇게 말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도 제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했었죠. 내가 주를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뢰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넘는다고 생각했어요. 꿈을 꿨어요. 항상. 여러분, 그것이 기도자의 자세인 것 같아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내 입으로 선포하는 거고, 축복을 선포하는 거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우리 집 방방마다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막 뿌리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방에도 저 방에도 보혈을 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를 선포하고 악한 권세를 향해서 승리를 선포하면서 또 방언으로 대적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내 입술에 대고, 이런 것들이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바로 그 생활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번에도 저희 약국에 제가 큰 위기를 만났잖아요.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신뢰와 사랑을 받았고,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생기산이라는 약을 만들게 됐고, 또 그 약이 정말 어디에도 없는 그런 경이로운 효과가 있어가지고 사방에서 사람들이 저한테 찾아오는데 다 절더러 그러는 거예요. 약사님, 이거 이 약 사러 매번 여기 와야 되냐고. 전부 제주도에서, 부산에서, 전주에서, 뭐 대구에서, 뭐 서울도 저기 은평구 이런 데는 얼마나 멀어요. 2시간씩 전철을 타고 그렇게 오시는데 절더러 왜 집에서 약을 받을 수 있게 해주지, 나 몸도 아픈데 집에 또 돌봐야 되는 식구들도 있는데 여기까지 와야 되냐. 참 굉장히 제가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제 일반 의약품이라 택배를 보낼 수 없다라는 것이 이제 원칙이지만, 제가 이제 방편을 만들었죠. 어떤 다른 지인을 시켜서 그 지인이 저희 약국에 와서 약을 사서 그 사람한테 붙여주면 되니까, 그런 지인 역할을 해줄 사람을 제가 이제 한 사람 어떻게 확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안산 저희 약국 근처에 지인이 없는 사람들은 그분을 제가 소개를 해드려서 그분한테 직접 이제 대행비를 드리고 그분이 우리 약국에 와서 약을 사서 붙여주는 그 시스템을 제가 한 6년 정도를 지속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게 불법이라고 누가 민원을 넣는 바람에 시비가 붙어서 지금 제 사건이 약사법 위반으로 검찰에 계류가 되어 있어요. 제가 정말 피의자 신분으로 가가지고 경찰서 조사받고 변호사 선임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참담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 전에 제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말씀도 있었어요. 환난과 우환이 내게 있지만 너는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붙잡으라, 그런 말씀을 제가 받았었거든요. 제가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 환난과 우환이라는 말에 제가 정말 주저앉고 싶었어요. 지금도 제가 정상이 아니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기력이 없잖아요. 제가 기력이 없다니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저희 25년 전에 제 셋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를 생각나게 해주셨어요. 그때 제가 소하동에서 월세도 못 내가지고 보증금 다 까먹고 진짜 완전 빈털털이었는데 그때 만삭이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여기가 아니다 해서 안산으로 오게 되었는데 그 세상에 <laughs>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약국 이사를 하는데요. 돈 그 1,000만 원 누구한테 그 어떻게 가까스로 빌려가지고 그 1,000만 원으로 이사 비용 500만 원 쓰고 500만 원으로 또 뭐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만삭이잖아요. 그 약국의 약장도 다 뜯어가지고 왔거든요. 그 다시 새로 할 돈이 없어가지고 약장을 저희 그때 섬겼던 교회 집사님이 뜯어주셨어요. 뜯어서 당신 트럭에 싣고 제가 그 보조석에 만삭인 몸으로 안고 안산으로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이었어요. 그날 그 차를 타고 오는데 그 집사님이 좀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으신 교회 정말 인상 좋은 집사님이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근데 사모님 몸도 그렇게 무거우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저를 이렇게 안타까워하면서 물어보셨는데요. 제가 그분한테 너무나 경쾌하게 말했어요. 괜찮아요. 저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너 그때 만삭이었고 혈압이 최고 혈압이 80밖에 안 되었을 때도 그 집사님이 물었을 때 너 기분 펄펄 난다고 말했던 거 아니냐. 너 믿음의 사람 아니었냐. 힘을 내라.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유, 제가 할 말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침 저녁으로 계속 기도하면서 제가 정면 돌파 중이거든요. 그래갖고 이런 모든 상황을 또 유튜브에 저희 진약사톡에 알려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셔야 되니까 저는 검찰에 제가 약사법 위반으로 수사받고 있다 이런 거 알리고 싶지 않죠. 그런데 숨을 수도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숨는 하나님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나부끄럽지만, 그리고 뭐 엄청나게 또 뭐 소용돌이가 있겠죠. 뭐 손님들이 못 오시니까 매출 뚝 떨어지겠죠. 반토막 나겠죠. 뭐 그 이하도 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지만 어쩌겠어요. 손님들한테 해명은 해야 되고, 그리고 그분들도 자기 권리에 대한 문제니까 경찰서나 또 약국 감독기관인 보건소에 이렇게 항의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나 좀 집에서 약 좀 받게 해달라. 이 약사가 나를 속여가지고 나한테 약 팔아먹은 거 아니고 내가 정말 원해서 이 서비스 받은 거다. 좀 어떻게 해주라. 이렇게 항변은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비장한 각오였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약국 이제 불과 한 2주 정도 되었는데 이 약국 분위기가요, 희한해요. 완전 반전이에요.
전보다 훨씬 매출 더 늘었고요. 제가 더 많은 분들의 지지와 사랑을 받고 참 희한해요. 아직까지 무슨 사건이 해결이 된 건 아니거든요. 지금도 검찰 계류 중이고 제가 뭐 그 상태로 있어요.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기이한 방법으로 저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위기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적진 중에 달리기를 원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한번 해봐라. 정면 돌파해라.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 꼬인 거요, 직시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그분께 부르짖고 여러분 손에 뭐가 있는지 보세요. 있는 그걸 가지고 뭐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니시 우리의 승리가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귀는 사방으로 우리를 우겨싸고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으신다 말합니다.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자주 낙심하고 슬퍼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진리의 말씀, 능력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일으킵니다. 하나님 회개하오니 이 연약한 우리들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자주 낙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잊어버렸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윗이 적군을 향해 달렸던 것처럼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었다 말했던 것처럼 그 다윗을 승리하게 해주셨던 바로 그 하나님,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에게 주의 영광을 나타내 보이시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타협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 순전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얕은 수, 속임수, 피해갈 마음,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는 게으름, 그런 거 다 주님 앞에 남김없이 회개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새 마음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다윗을 일으키신 것처럼, 다니엘을 굳세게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의연하게 그들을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자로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그 동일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